사람이 100% 원칙을 지킨다는 건 컴퓨터밖에 못해요. 그럼 프로그램 매수 매매를 해야 되죠. 그렇죠? 근데 시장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얼마든지 리스크의 어떤 변동성을 제공해 주잖아요. 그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리스크를 처리해내느냐. 그건 여러분들 감각의 세계밖에 안 돼요. 물론 그 감각이라는 건 원칙이 정확하게 진행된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거예요. 원칙이 없는 감각은 뭐예요? 그냥 뇌피셜입니다. 뇌피셜. 운 좋으면 맞는 거야. 좋은 수익이 있고 나쁜 수익이 있고 좋은 손실이 있고 나쁜 손실이 있다 그랬잖아요. 원칙에 입각한 수익은 손실은 좋은 손실이에요. 그렇죠? 초보자분들은 내가 원칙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선 그어가면서 다 원칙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럼 감각은 어떻게 키워지느냐? 권투 선수가 감각을 어떻게 키워요? 그거 맞아야지 뭐, 그렇죠? 예, 많이 맞아봐야죠. 여러분들이 모기지 쇼크 당해봤어요? 버블을 경험해 보셨어요? 10년 동안 가는 횡보장세를 경험해 보셨어요? 그 경험 속에서밖에 안 돼요. 이거는 아무리 여러분한테 말을 해도 소용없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경험의 세계이기 때문에 그냥 시간이 좀 지나봐야 된다. 오케이? 아시겠죠?